Here we go.
안녕하세요. 오늘 전동 킥보드 리뷰를 하려고 하는데요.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할 것 같아요. 과연 전동 킥보드로 최대 몇 킬로미터까지 갈 수 있을까? 가 오늘의 주제입니다. 제품 설명에는 최대 십오 킬로미터를 주행할 수 있다고 되어 있는데요. 과연 이것이 진실일지 실제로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제가 실험할 킥보드는 롤리고고 제품으로 인터넷에서 이십만 원 내로 구매할 수 있는 저가형 킥보드이고, 속도는 총 세 단계로 일 단계는 십 킬로미터의 속도, 이 단계는 십오 킬로미터, 삼 단계는 이십 킬로미터를 한 시간으로 달릴 수 있다고 설명되어 있습니다. 과연 이 속도로 최대 십오 킬로미터를 달릴 수 있을지 제가 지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가보겠습니다. 속도는 십오가 나옵니다. 십오. 아마 출발하면 거의 바로 한 칸으로 줄어들 겁니다. 한번 가보죠. 한 칸.
어, 속도, 속도 줄어들었어. 속도 줄어들었어. 속도 줄어들었어. 깜빡깜빡해. 깜빡하는 게 보이시나? 보이시나요? 속도 줄어들었죠? 어, 아직 멈추지는 않았어요. 이게 중, 전원 버튼인데 안 켜지죠? 어, 어, 이게 왜 흔들거리냐면 속도가 엄청 느려. 어, 꺼졌다. 어. 네, 지금까지 저가형 전동 킥보드의 최대 주행거리가 어떻게 되는지 테스트를 해보았습니다. 참고로 어, 제품 설명에 나와 있는 최대 주행거리는 육십 킬로그램의 사람이 십오 킬로미터를 갈 수 있다고 되어 있는데, 어, 저는 그 정도 되어서 그 실험 조건에는, 어, 적합했고요. 최대 백 킬로그램의 사람까지 탈 수 있다고 여기 제품 설명에 되어 있습니다. 이 점 참고 바라며, 아마도 제가 실험했던 전동 킥보드는 이십만 원이 조금 안 되는 저가형 킥보드이기 때문에 뭐 시중에 나와 있는 좀 더 가격이 비싸고 성능이 좋은 킥보드는, 어, 주행거리가 더 길고 더 빠를 수 있다고 생각됩니다. 네, 지금까지 수고하셨고, 전동 킥보드에 대해서 뭐 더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제가 도전했으면 하는 것들을, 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또 테스트를 해서 영상으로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그럼 또 다음에 봐요. 안녕.